안녕하세요, 주야입니다. 다들 새해는 잘 보내셨나요? <laughs> 저는 새해는 잘 보낸 것 같고, 그래서 오늘은 새해맞이 신년 다꾸를 해보려고 이렇게 영상을 켰습니다. 다꾸에 사용하고 싶은 스티커들은 이 중에서 골라서 다꾸 해볼게요. 약간 쓰고 싶은 스티커를 이렇게 몇 개 뽑아보긴 했는데 감이 잘 오지는 않아가지고 우선 마테부터 붙여봐야겠다. 마테는 이 민트초코 써보려고 합니다. 마테만 붙였는데 생각보다 귀엽지 않나요? 약간 푸른 청룡의 해라고 해서 푸른 청룡? <laughs> 청룡의 해라고 해서 파란 빛깔을 써보고 싶어서 이걸 붙였는데 생각보다 진짜 귀여운 것 같아요. 위에는 뭘 붙이면 좋을까요? 위에 뭘 붙일까 고민하다가 제가 가진 것 중에 후보를 몇 개 골라왔습니다. 이것도 괜찮겠다. 진한 파랑? 안 어울리려나? 이거는 제가 옛날에 타오바오에서 구매했던 마테들이고 요거는 다이소, 요거는 하찌네 작가님 거예요. 이 리본이 잘 어울릴 것 같기도 하고 청룡이라서 약간 구름이랑 잘 어울려서 제가 자꾸 하늘 관련된 걸 쓰려고 하는 것 같기도 해요. 저도 모르는 저의 잠재된 <laughs> 이것도 괜찮아 보이긴 한다. 이게 나을까요? 아니면 이런 파란 하늘? 뭔가 여기에 은색 뽀짝이들이 같이 있어서 요게 하얀색 뽀짝이들이 같이 있는 디자인이라 이거를 한번 같이 써봐 줄게요. 자, 일단 붙이고 왔습니다. 이 마테가 다 좋은데 이렇게 그 마감선이라고 그래야 되나? 그 부분이 잘못된 게 너무 잘 보여서 그거는 조금 아쉽더라고요. 근데 막 그렇게 엄청 신경 쓰일 정도는 전 아니라서 그냥 사용하겠습니다. 지금 여기가 파란색 테마 느낌이라서 파란색 계열의 새해 스티커를 써주면 좋을 것 같아요. 포쿠포쿠도 괜찮겠다. 아니면 이거 리노 작가님 요것도 가로로 나눠주기도 되게 괜찮아 보이네요. 요것도 고민되고, 그리고 이거 해돋이는 꼭 쓸 거라서 해돋이. 아니면 이 대박 부적? 근데 이거는 너무 애매하지 않나? 이거 하나만 붙여야 될 것 같은 사이즈라서 이거는 1월 먼슬리라고 해야 하나? 이게 아무래도 플립노트인 거에 다이어리를 계속 쓰다 보니까 달과 달을 구분하는 사이 페이지에다가 뭔가 꾸며주는 걸 하고 있거든요. 보시면 이게 12월 달이에요.
그냥 그 달에 있었던 일들이나 뭔가 좋았던 거? 그런 거 관련해서 그냥 스크랩을 해두는 걸로 해서 저는 이때가 서일페였거든요. 서일페에서 받은 것들? 이런 거에서 스크랩 조금 해놓은 거고 이런 식으로 약간 다르게 해서 1월도 해볼 생각인데 이거는 그때 써주는 게 좀 더 잘 어울릴 것 같아요. 그럼 얘는 패스. 아, 얘는 써주고 싶었는데 얘는 써주기 어려울까요? 이게 아무래도 포쿠포쿠만 써야 하려나? 일단 제가 1월 1일에는 해돋이를 보려고 나갔었어서 이 딩굴댕굴 작가님 해돋이 관련 스티커를 써주고 싶어요. 물론 실제로 해돋이는 <laughs> 못 봤습니다. 그날 안개가 엄청 심하더라고요. 그래서 해돋이는 못 봤지만 Happy New Year를 어디다 써주지? 아, 이거 되게 쉽게 생각하고 시작한 다꾸인데 생각보다 많이 어렵네요. 어머! 이 예상 밖에 뭔가 난관이 자꾸 생기는 느낌? 이 둘을 같이 써주고 싶은데 둘의 느낌이 좀 많이 달라서 같이 써주면 좀 어색한 다꾸가 될까봐 지금 좀 걱정이에요. 그러면 포쿠포쿠만 쓰는 걸로 해볼까요? 해돋이. 아! 괜찮은 배치가 지금 좀 떠오르는 것 같습니다. 우선은 이게 위에서 내려오는 느낌이라 여기다 이렇게 배치하고 이쪽에 해돋이를 붙여보려고요. 이 스티커는 방향이 이쪽이라 여기 붙이거나 여기 붙여야 할 것 같은데 이쪽으로 붙여줄게요. 이 청룡열차? 이 피스도 생각보다 되게 크네요. 여기로 내려가야 하는 그런 상황이니까 이렇게 해주고 이 지각쟁이 친구는 어떡하지? 아! 작년이 흑토끼라서 이렇게 흑토끼가 그려져 있는 건가 봐요. 진짜 귀엽다. 원래는 이게 여기 있고 이게 가운데 있고 이게 여기 있으면 딱 될 것 같긴 한데 배치를 한번 수정해야 되나? 제가 원래 이렇게 수정을 잘 안 하는데 완전 대대적인 <laughs> 수정이네요. 아, 스티커가 잘리는 건 좀 아쉬운데? 이렇게 붙이고 이걸 이렇게 이 해돋이 쪽으로 이 청룡이 내려오는 배치는 제가 꼭 하고 싶어서 그거는 이쪽으로 배치를 해볼게요. 이렇게 좀 수정을 했고 이 흑토끼와 함께하는 지각생 친구는 여기다 붙일까? 여기도 괜찮은 자리 같네요. 2024로 향하는 길이 이쪽이라고도 알려줘야 하는데 이쪽에 파란 색감이 좀 진해서 이렇게 붙여주고 제가 좋아하는 이런 드롭 스타일이 있어서 여기를 뭔가 나눠줘야 될 것 같은데 어떻게 나눠줘야 되지? 이걸로 붙이고 전체적으로 디자인이 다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는 디자인이라 토끼는 이렇게 쫓아가는 거 이렇게 붙여주고 여기. 아, 귀엽다. 그리고 이쪽도 끊어줘야 돼서 아니면 여기다 글씨를 써도 되겠다. 여기 이렇게 안 끊고 글씨를 쓸게요. 그게 훨씬 괜찮을 것 같아요. 글씨가 어디 갔지?
Happy New Year 들어갈지는 않을 것 같은데? <laughs> 그러면 리노 작가님 알파벳 키스컷 중에 이 노란색을 한번 써볼게요. 여기 친구가 노란색 머리고 중간중간 노란색이 포인트로 많이 들어가서 이걸로 Happy New Year를 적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Happy 짠! Happy New Year 적었습니다. 이게 알파벳이 유태고 스티커는 무테 디자인이라서 잘 어울릴까 싶어서 살짝 걱정하긴 했는데 생각보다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마음에 들어요. 그러면 이제 남은 데코템들을 써줘야 하는데 뭔가 이게 세로로 내려오는 디자인들이라서 길이가 다 짧다 붙이기에는 뭔가 어색하죠. <laughs> 일단은 붙여볼게요. 어허, 어떡하지? 어떻게 붙여야 되나? 되게 약간 낚시하는 것 같다. 이게 낚싯바늘 같지 않아요? 그래서 이 친구가 여기 걸릴 것 같아. <laughs> 차라리 이 두 개를 이어서 쓸까요? 그러면 그게 더 나을 것 같은데? 살짝 어색한 감이 있지만 그래도 괜찮게 나눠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요 구름모빌? 요거는 여기다 붙여주고 제가 가진 지옥상점 그 분할용으로 나온 키스컷으로 끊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거 여기 요 별이랑 하늘색 그 띠용띠용 요걸로 나눠주면 사이즈도 괜찮을 것 같네요. 이렇게 나눠주고 남은 게 뭐가 있지? 별이랑 티켓, 참새 이렇게 세 개가 남았는데 이 참새 친구는 어디다 붙여주지? 여기다 붙일까요? 이렇게 H를 밟고 있는 그런 느낌으로 하나 붙여주고 여기 드롭이 하나 더 있었네? 이건 어디 쓰지? <laughs> 쓸 곳이 마땅히 없는데 얘는? 이거는 마땅히 쓸 곳이 없어서 이렇게 용 주위에 <laughs> 한번 붙여줄게요. 나중에 이게 뭐지 싶겠지만. <laughs> 자, 그리고 one-way ticket은 이 친구가 들고 있는 게 제일 좋을 것 같기는 한데 이렇게 하면 여기를 또 끊어주게 돼서, 근데 여기 이러면 한 줄밖에 못 적을 것 같은데 이렇게 하고 이렇게 삐뚤게 적는 걸로. 나머지 뽀짝이. 오늘도 이렇게 스티커 하나 끝냈고요. 데코템을 붙여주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요즘 제일 잘 쓰고 있는 단팥 작가님 키스컷입니다. 이게 진짜 색감도 너무 예쁘고 화지라서 착 붙였을 때 착 묻어나는 느낌도 너무 예쁘고 제일 잘 쓰고 있어요. 진짜 너무 예뻐. 이렇게 대충 아무데나 붙여도 엄청 예쁘게 잘 표현이 돼요, 이게. 이거 붙이고 진짜 너무 예뻐서 이걸 이렇게 붙여줄 때 한 패턴씩을 써요. 그래서 본품을 새로 구입을 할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진짜 너무 예뻐. 진짜 어떻게 붙여줘도 다 예쁘지 않나요? 오늘도 이렇게 하나 하면 한 패턴 끝! 그리고 요게 한 패턴이라서 한 패턴을 다 쓰는 게 그렇게 부담스럽지가 않아요. 한 패턴이 좀 짧은 편이라 아주 빠르게 슉슉 하고 쓴답니다. 약간 폭죽 터지는 그런 느낌으로 생각을 하고 꾸며봤는데 좀 어울리는 것 같나요? <laughs> 이제 1월의 시작이니까 이 January 스티커를 붙여줘도 좋을 것 같습니다. 검은색으로 여기다 붙일까? 아니면 여기? 여기도 괜찮다. 어떡하지? 원래 여기 이렇게 붙이려고 그랬는데 이것도 나쁘지 않은 위치인데 좀 고전적인 위치잖아요. 왼쪽 위는. 그러면 좀 색다르게 이렇게 January 붙여줄게요. 예쁘다! 그러면 저는 여기 테이블 좀 정리하고 일기 써서 오겠습니다. 자, 이렇게 일기를 다 적고 왔습니다. 근데 이제 일기를 적고 나니까 군데군데 약간 빈 곳들이 조금 보여서 이곳들 데코로 마무리 해줄게요. 아까 쓰던 단파 작가님 이걸로, 그리고 이게 화지라서 스며드는 것도 예쁘고 붙여도 막 티도 잘 안 나고, 그러니까 티가 안 난다는 건 여기 뭐 붙였어 라고 스티커 모양이 나는 그런 느낌이 아니라 종이에 쫙 스며드는 느낌이라서 진짜 너무 예쁩니다. 어떤 다꾸에 써줘도 대체로 다 잘 어울리더라고요. 이 정도만 해주고 이걸로 포인트를 좀 줘보려고요. 이거 뭔가 되게 티 안 나게 이렇게 형광펜 처리하는 것처럼 돼가지고 그런 점은 되게 마음에 들어요. 이게 색이 다양한 편이 아니라 패턴이 요거밖에 안 돼요. 긴 거 2개, 짧은 거 8개 해가지고 그래서 더 좋은 게 있으면 그것도 써보고 싶습니다. 요거 4개 붙여주면 될 것 같네요. 자, 이렇게 다꾸 하나 끝났고 제가 아직 2일까지밖에 날짜를 못 써서 다음 다꾸도 바로 해보려고 했는데 지금이 새벽 3시라서 그래도 한번 가볼까요? <laughs> 두 번째는 아까 꺼내놨던 써야지 싶었던 스티커 중에 요 딩굴댕굴 작가님 행운이 터져용이랑 행운이 함께해용 2개 반반 섞어가면서 쓰면은 좋을 것 같아요. 우선은 마테를 골라줘 볼까요? 마테는 이거? 아니면 쪼람쥐 작가님 세이클로버도 괜찮겠다. 요거. 그리고 아까 이것도 한번 써보고 싶었는데 이거를 못 썼네. 이거 맹글도어 작가님 이번 마테인데 이것도 귀여워 써보고 싶었는데 이거는 좀 컨셉이 이번 게 안 맞는 것 같아서 살짝 고민을 해보는 걸로. 연두색이 일단 들어가긴 하니까 폭죽 관련된 마테를 찾아왔습니다. 요거랑 요거 2개 써주면 좋을 것 같아요. 우선 이거부터 붙여볼까?
다음은 이쪽에 폭죽 마테. 뭔가 마테만 봐서는 이렇게 폭죽이랑 풀이랑 있으니까 살짝 안 어울리는 그런 느낌도 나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스티커로 채워주면 자연스러운 느낌이 나길 바라는 <laughs> 상태입니다. 조금 점점 삐뚤어졌는데 일단은 마테 일자로 붙이는 게 생각보다 난이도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자, 이거 쓸 건데 사실 아까 옷 써준 것 중에 이게 약간 쓰고 싶어가지고 고민이에요. 근데 이미 여기에 큰 피스들도 많아서 같이 쓰긴 또 어려울 것 같습니다. <laughs> 아이고 슬퍼. 자, 그러면 같이 써줄 키스컷 중에 제가 폭죽 관련된 키스컷이 있었거든요. 있다. 요거 같이 써주면 좋을 것 같아요. 진짜 이걸 너무너무 쓰고 싶거든요. 이거는 어떻게 해서든 하나는 넣을 건데 요쯤 하나 넣을까? 원래 다꾸할 때 큰 거 먼저 붙여야 되는 거 아시죠, 다들? 근데 욕망이 이겼다. <laughs> 아, 귀여워. 근데 그 와중에 삐뚤어졌네? 근데 새해부터 이렇게 욕망이 이겨도 되나? 자, 그러면 이제 큰 피스들 한번 가볼까요? 일단은 약간 얘는 여기고 얘는 여기 같은 느낌이라서 여기가 지금 조금 애매해요. 그래가지고 이거 먼저 여기다 붙여줄게요. 대박! 이번에 약간 질감이 다르다고 느꼈는데 투명 스티커였어요. 후백 처리가 되진 않은 건가? 비쳐 보이네요. 후백 처리가 안 된 것 같은 그런 투명 스티커로 나왔네요. 귀엽다. 근데 확실히 투명이라 질감이 좋네요. <laughs> 아, 귀여워. 얘도 투명인가 그러면? 아니요. 얘는 그냥 일반 스티커다. 얘는 그냥 일반 스티커고 이쪽은 투명이었습니다. 근데 스티커가 진짜 큼지막해서 벌써 이렇게 다이어리가 꽉 찬 느낌이 나네요. 여기 한번 나눠주고 이쪽도 섞어서 붙여줘야 되는데 원래 일단 얘를 좀 내려야 될 것 같아요. 얘를 여기다 <laughs> 붙이면 저걸 붙일 수가 없어. 자, 얘를 여기다 붙이고 조금 같이 안 어울리는 거 저도 아는데 어쩔 수 없습니다. 붙이고 싶으니까. 이렇게 네잎클로버 잡고 여기다 럭키 쓰면 딱 맞으려나? 글씨가 그렇게 크지 않은 것 같아서 짠! 예쁘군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나눠주고 싶은데 이 꼬리가 좀 걸리네요. 어떡하지? 꼬리를 자를 수도 없고 잘라볼까? 자연스럽게 잘랐습니다. 얘는 어떡하지? <laughs> 얘는 일단 여기 붙여둘게요. 그리고 이거는 뭔가 이렇게 반반 나눠서 붙이고 싶다. 그래도 예쁠 것 같아요. 이렇게 나누면 이게 지금 닭이 우는데 이 소리가 영상에 들어갈까요? 저는 되게 잘 들리는데 뭔가 이상해. 딱 붙였어야 됐나? 딱 붙여서 한번 해볼게요. 일단은 줄 알았는데 이상하네. 이러면 자른 의미가 약간 없기는 한 것 같은데 이렇게. 아! 괜찮다. 귀엽네요. 일단은 이 투명은 다 쓰고 싶어서 데코 붙여줄게요. 아니 근데 지금 벌써 공간이 생각보다 잘 나눠졌는데요? 뭐지? 여기도 네잎클로버 좀 붙여주고 약간 네잎클로버가 날아가는 컨셉? 날아가는 걸 이 친구가 잡는 거니까 이렇게 붙여주고 이거는 다 못 쓰겠다. 또 이 연기 같은 게 또 동양풍 느낌을 주고 좋네요. <laughs> 여기다 붙이면 약간 방귀 끼는 것처럼 보일 것 같아. 키스컷은 못 쓰겠는데 이거? 오늘도 이렇게 약간 전 이거 써야지 하고 꺼내놨을 때 이걸 다 쓰는 경우도 그렇게 많지 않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전 글을 많이 쓰는 편이어가지고 이게 스티커가 또 너무 많은 자리를 차지하면 안 되더라고요. 이거 근데 되게 예쁘다. 이런 거 키스컷으로 내주셨으면 좋겠다. 얘네가 마테가 좀 산지 오래된 것들이라 그런지 자꾸 일어나네. 귀여워. 아무래도 여기를 좀 나눠줘야 될 것 같은데 그럼 이걸 얘로 해야겠다. 이렇게 나눠주고, 아, 여기 하나 있었네? 공간이 애매하다. 아래로 살짝 내려서 이렇게 나눠줄게요. 아, 여기도 나눠주긴 해야 되는데 뭐로 나눠주지? 여기는 나눠줄 만한 게 제가 지금 없어서 이 용 같은 걸 써볼까? 근데 이 용이 진짜 이번에 귀여운 것 같아요. 너무 귀여워. 이렇게 글씨 쓰기 진짜 애매할 것 같은데 이러면? 이렇게 하고 여기다 뭐 하나 붙여야겠다. 핑크색이 마침 있어서. 자, 그러면 여기서는 요거 하나만 쓰면은 이걸 다 쓰는 건데 써줘야겠는데? 자연스럽네요. <laughs> 괜찮다, 괜찮다. Good good! 자, 이렇게 행운이 터져용 스티커는 다 썼습니다. 뭔가 이 마테가 되게 부자연스러울 거라고 생각을 하고 붙였는데 생각보다 그렇게까지 부자연스럽진 않아서 괜찮은 것 같습니다. 마음에 들어요. 이 키스컷은 써주고 싶었는데 쓸 자리가 없네요. 너무 꽉 차버렸다. 너무 잘 꽉 찼죠? 이게 무슨 <laughs> 말이야 싶긴 한데 아니 여기 한번 끊어줄까? 근데 이거 폭죽으로 끊어주긴 힘들 것 같고 이럴 때 끊어주기 제일 좋은 거는 이게 제일 이런 거 끊어주기는 좋은 것 같아요. 클로버 하트? 아니면 클로버 점선? 이것도 귀엽다. 아니면 분홍파랑으로 할까요? 요 친구 시루랑 마루가 입고 오는 옷이 분홍이고 용도 파랑색이라서 분홍파랑으로 끊어줘도 되게 예쁠 것 같네? 좋았어. 분홍파랑으로 끊어주겠습니다.
이렇게까지 끊어주면, 이렇게 하면 두 번째 다꾸도 끝이 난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것도 얼른 글 써가지고 올게요. 자, 이렇게 두 번째 일기도 다 쓰고 왔습니다. 여기도 아까 했던 것처럼 이 무심 작가님 키스컷으로 약간 포인트 줄만한 곳 있는지 다시 확인하고 포인트만 주고 끝내면 될 것 같아요. 하나 남아서 이것도 마저 쓰고 치워버리고 싶은데. 이렇게 키스컷도 하나 다 썼습니다. 자, 그러면 이게 진짜 최종, 정말 최종이어도 되겠죠? 약간 군데군데 빈 공간이 살짝 보이긴 하는데 더 이상 꾸며줄 만한 데코템이 여기 남지 않아가지고 생각보다 다 좀 크더라고요, 대봤는데. 그래서 약간 여백의 미 아닌 <laughs> 여백의 미로 오늘은 여기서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영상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럼 안녕!